자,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매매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자, 당연히 한국인이라면 빠름 빠름 굉장히 좋아하시죠. 근데 이 단타 할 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이런 행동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네 가지 행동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자, 단타라는 게 뭡니까? 말 그대로 단기간 엄청나게 빠른 기간에 이 파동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고 나오는 부분인데, 주식의 매매법들 중에서도 가장 이 고난이도의 매매법이 바로 이 단타 매매예요. 자, 그렇다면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이 어떤 것들이 있는 거냐? 자, 첫 번째로 이 몰빵 하시는 분들 계신데 몰빵 절대로 안 됩니다. 분할 매수 하셔야 되고, 자, 몰빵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주식은 어떤 싸움이요? 바로 이 대응의 싸움인데 몰빵하면 당연히 대응이 가능합니까? 절대로 안 되죠. 자, 더욱이나 이 단타 매매라는 건 가장 고난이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런 영역에 매매를 하면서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는데, 자, 백 퍼센트가 아닌데 몰빵을 절대로 하면 안 되겠죠. 자, 물론 뭐 중장기로 보겠다, 내가 이 종목에 너무나 확신이 있다, 뭐 이 년, 삼 년 끌고 가겠다라고 한다면 뭐 때에 따라서 몰빵 하셔도 되겠죠. 하지만 단타가 우리가 이렇게 보고 들어가는 겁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단타하다가 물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스윙 관점으로 넘어가고 또 중장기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평생 끌고 가는 겁니다. 절대로 이런 식으로 몰빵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런 수익이 난 종목이 있다라고 치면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재진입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 이 수익 났던 종목 쳐다보지 마세요. 수익이 한번 났으면 그냥 다른 종목 보시면 됩니다. 자, 더욱이나 하루에 딱 한 가지 종목만 선택을 하셔서 이 단타를 했다, 그리고 수익을 챙기셨다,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근데 수익이 났으니까 다시 한번 이 종목에 재진입을 한다. 자, 단타는 이 단기적인 파동 안에서 노는 이 원리를 이용해서 수익을 찾아가는 건데, 자, 이 부분에 진입을 해서 이 파동을 이용해서 수익이 났다라고 칠게요. 자, 이쪽에서 수익이 났다라고 한다면, 자, 끝내야 되는데 또 한번 이 파동이 왔을 때, 내려왔을 때 또 매수를 한단 말이에요. 자, 왜냐? 이 종목으로 수익을 챙겼으니까 뭐 이 퍼센트를 먹었다, 삼 퍼센트를 먹었다, 뭐 오 퍼센트를 먹었다 다 상관없어요. 수익을 냈기 때문에 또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렇게 재진입하면 문제가 뭐냐면 수익이 난 금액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을 만약에 조금 더 밑에 손절 라인을 잡아야 된다라고 했을 때 손절을 안 한단 말이에요. 왜냐? 내가 이미 수익이 났기 때문에 조금 더 봐도 되겠지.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장 마감할 때 보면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많게는 십 퍼센트 이상의 손실, 이런 경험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이러다 어떻게 됩니까? 말씀드렸다시피 단타가 아니라 스윙 중장기까지 그냥 몇 년씩 들고 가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과대낙폭 종목이 있는데, 자, 장중에 뭐 어떤 악재가 떴다라고 할게요. 근데 이 악재의 크기에 따라서 얼마나 빠질 것이냐 이런 부분이 정해질 텐데, 자, 정말 이게 너무나 큰 악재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한가까지 때려박겠죠. 근데 이런 종목이 아니라 뭐 찾아보니 크기가 그렇게 큰 것 같지 않다. 그러면서 장중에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빠지는 종목들 많이 보셨을 텐데, 자, 이런 종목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군침이 흐르죠.
왜냐? 반등할 것 같으니까. 근데 문제는 지금 이 과대낙폭 종목들에 들어가는 기법도 있어요. 자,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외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근데 이 과대낙폭 종목은 정말 실시간적으로 대응이 가능하셔야 됩니다. 이게 안 된다라면 진입하시면 어떻게 된다? 자, 만약에 이십 퍼센트대 제가 반등을 할 것 같다라고 뭐 누군가 이렇게 진입을 했다라고 친다면, 자, 단타기 때문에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 파동을 보고 들어갔겠죠. 반등이 나올 것 같다라고 진입을 했는데 이거 먹자고 들어갔는데 리스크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의 리스크가 있단 말이에요. 왜냐? 지금 이런 종목들은 반등이 나오는 건 굉장히 빠른 시간에 반등이 나오고 더 큰 폭으로 빠지는 종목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자, 더욱이나 이런 종목 어떻게 되죠? 이 날뿐만이 아니라 다음 날에도 또 이렇게 빠지는 종목 굉장히 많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과대낙폭 종목 잘못 진입하시면 벌어놨던 수익금, 자, 수익금뿐만이 아니라 손실금이 엄청나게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자, 더욱이나 욕심에 이런 종목들 몰빵하시는 분들 계신데 절대로 안 되겠죠. 자, 그리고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해요. 바로 이 매도 걸어놓고 하염없이 기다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자, 물론 뭐 직장이 있다 또는 내가 바빴다, 자, 이런 분들 제가 이해는 하지만 단타가 뭡니까? 굉장히 빠른 시간에 먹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파동을 이용해서 이 자리에 샀다. 근데 이 자리까지는 가겠지. 이 자리에 어떻게 합니까? 매도를 걸어놓고 뭐 나가시던 일을 하시던 그냥 하염없이 기다린단 말이에요. 자, 헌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죠? 주식시장에 백 퍼센트는 없다. 내 예상대로 여기까지 가면 다행이겠지만 안 가는 경우가 더 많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장중에 대응이라는 걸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자, 조금 덜 먹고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손절 라인까지 왔다면 정리를 하셔야 되고, 근데 이런 대응을 안 하시면 어떻게 되죠? 지금 이렇게 하염없이 기다리고 나면 장 끝나고 계좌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상 손실로 끝이 난 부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냥 쪽박 차는 겁니다. 자, 그럼 단타 종목은 어떤 식으로 선정을 하셔야 되냐? 자, 당연히 당일 매수, 당일 매도에 대한 이 원칙은 웬만하면 지켜야 됩니다. 오버나이트은 웬만하면 하시면 안 돼요. 내가 정해놓은 이 시나리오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부분에 사도 어떤 부분까지 보겠다, 그리고 손절 라인을 잡겠다라고 했다면 지금 이 부분을 그날 하루 안에 정확히 우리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게 안 되고 오버나이트 넘어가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다음날 이렇게 다시 한번 오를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빠지는 종목 굉장히 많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단타로 진입을 했지만 중장기까지 흘러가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당연히 이 당일에 이슈가 있던 종목 그리고 급등이 나왔던 종목에 대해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 단타라는 게 뭐예요? 굉장히 빠른 시간에 먹고 나와야 되잖아요. 자, 그렇다면 당일에 이슈가 됐다, 관심이 들어왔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수급이 쏠리겠죠. 그러면서 거래대금, 거래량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런 종목들이 변동성을 만들어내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라는 게 관심의 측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반등이 나와도 나와주겠죠. 자, 그럼 첫 번째로 주도 테마의 종목에서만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 관점을 가지셔야 한단 말이에요.
자, 지금 당일 당일마다 이런 주도 테마들 계속해서 바뀌어가는 거 우리 여러분들 알고 계실 텐데, 자, 그 중에서도 당연히 대장주가 가장 좋고 대장주가 이미 올랐다, 그래서 이 등주, 삼 등주 매매를 하겠다, 이 부분까지는 괜찮은데 그 밑에 종목들은 웬만하면 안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왜냐하면 대장주가 움직여주면 어떻게 됩니까? 이 등주, 삼 등주들 같이 이렇게 움직여주죠. 근데 대장주가 상한가까지 갔다가 풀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자, 이렇게 된다면 그 나머지 종목들은 어떻게 됩니까? 더 큰 폭으로 하락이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뭐 사 등주부터 이런 종목들은 대장주가 상한가 갔을 때 뭐 고작 오 퍼센트, 뭐 많아봐야 십 퍼센트 내외로 오르고 있을 텐데, 자, 이런 종목들이 대장주가 상한가가 풀리면 어떻게 됩니까? 더 큰 폭으로 빠져버린단 말이에요. 자, 물려도 대장주에 물려라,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괜히 나온 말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신고가 또는 상한가 종목이 굉장히 좋다. 왜냐하면 신고가를 달성을 했다, 상한가를 달성을 했다라는 건, 자, 장대 양봉이 떴다라는 부분이고, 이런 종목들에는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파동을 만들어 줄 수 있단 말이에요. 반등이 나와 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이고, 더욱이나 신고가 종목이 좋은 이유는, 자, 당연히 이 물량이 없겠죠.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더 쉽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시가총액이 이천억이 미만 종목 굉장히 많죠. 가벼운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런 종목 중에서 거래대금이 천억 이상 터졌던 종목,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주도 테마의 종목 하셔야 된다. 대장주에서 그래도 삼 등주까지는 해볼만 하다라는 부분이고, 그 뒤 종목들은 어떻게 된다? 영향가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신고가 또는 상한가 종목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왜냐하면 신고가를 돌파한다면 악성 매물 위에 매물대가 없단 말이에요. 자, 굉장히 가벼울 수밖에 없겠죠. 상승 나오기 굉장히 쉽다. 그리고 신고가를 돌파를 했다, 상한가를 쳤다라는 건 이슈가 떴기 때문에 올라왔겠죠. 그렇다면 이 이슈는 당분간 며칠 이상은 이슈가 지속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빠지더라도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시가총액이 이천억 미만인 종목에서 거래대금 천억 이상 나오는 종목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가총액이 만약에 이천억이다라고 칠게요. 이 종목이. 근데 이 종목에는 당연히 이 유통 가능한 물량이 있단 말이에요. 자, 왜냐? 이 대주주의 물량이라든지 뭐 보호 예수 물량, 이런 물량들은 유통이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쉽게 유통이 되지 않는 물량들이죠. 자, 그렇다면 웬만한 종목들이 거의 오십 퍼센트는 유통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뭐 종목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 이런 종목이 많습니다. 헌데 이천억 종목이 거래대금이 천억 이상 터져버렸다. 자, 이건 무슨 말입니까? 유통 가능 물량이 천억밖에 안 되는데 한 바퀴 이상 순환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거래량이 엄청났겠죠. 이에 따라서 그 뒤부터는 새로운 파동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오늘 중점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어떤 거냐면 단타 기법 굉장히 많죠. 상당히 많습니다. 뭐 추격 매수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상한가 종목에 대해서 매수, 뭐 상따를 할 수도 있고, 신고가 돌파 매매 이런 부분 굉장히 많은데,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고, 자, 오늘은 지금 이런 기법이 아니라 보다 그래도 가장 안전할 수 있는 단타 매매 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스윙 안에 단타 종목이 있다라는 부분인데, 자, 모든 이런 주식 종목에서는 중장기로 보는 종목이 있겠죠. 헌데 이 중장기 안에 스윙이 있고, 스윙 안에 단타가 있고, 단타 안에 스캘핑이 있습니다. 이건 모든 종목이 똑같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단타를 치겠다라고 했다면 스윙 관점에 맞는 종목에서 단타를 치면 굉장히 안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저점, 바로 이 장기 이평선 밑에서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 근데 그 이후에 밀리지 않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어떤 종목입니까? 스윙 관점으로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슈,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이어야 돼요. 자, 왜냐하면 스윙도 마찬가지고 단타도 마찬가지고 내가 정말 길게 보겠다가 아니라면 이슈 그리고 재료가 있어야만 단기간에 주가는 변동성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이런 관점에 맞는 종목들 중에서 지금 이 종목이 특정 지지선에서 거래량이 터져버리던가 특정 저항선, 바로 이 돌파 매매 관점에서 시초가를 넘어서는 거래량이 터질 때는 단타 종목으로 굉장히 안전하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종목을 보여드리자면 바로 이 아남전자라는 종목이 있는데, 자, 중간에 이 까만색 선이 어떤 선입니까? 장기 이평선이죠. 이백사십일 선인데, 자, 예전에도 한번 이렇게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게 나왔단 말이에요. 제가 첫 번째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장기 이평선 밑에서 급등 후에 밀리지 않는 종목이 좋다. 자, 장기 이평선 돌파했습니다. 그 이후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밀리지 않고 있죠. 자, 그 이후에 기준을 어떻게 잡으면 됩니까? 이렇게 장기 이평선 기준으로 윗부분까지 한번 급등이 나왔던 부분까지는 우리 여러분들이 기준선을 잡으신다면, 자, 이 파동 안에서는 먹을 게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말이에요. 자, 최근에 또 한번 어떻게 되었습니까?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장기 이평선을 돌파시키는 지금 이 부분이 캐치가 되었죠. 자, 그 이후로 계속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그때부터 주가는 저 라인을 빠지지 않고 지속적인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정확한 이런 관점만 체크를 하신다면, 자, 어떻게 됩니까? 기준선을 다시 한번 장기 이평선에서 반등이 나왔던 이 부분까지만 우리 여러분들 지금 이 부분까지만 이렇게 파동을 생각한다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파동이 계속해서 나와주죠. 자, 더욱이나 해당 종목이 특정 지지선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밑기준이 어떻게 됩니까? 돌파했던 장기 이평선 밑에 바로 이 지지 라인이 되겠죠. 지금 이 지지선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가 좋다. 언제입니까? 첫 번째로 이날이었죠. 자, 바로 이 날짜에 매수가 들어갔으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수익을 캐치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다날이라는 종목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엄청나게 긴 기간 동안 주가가 빠졌죠. 자, 지금 이 검은색 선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장기 이평선 이백사십일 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장기 이평선 밑에서 한번 급등이 나왔다. 바로 이 지점이죠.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밀리지 않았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정확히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한 부분이 정확히 캐치가 되었다. 자, 그러면서 이 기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됩니까? 지금 이 장기 이평선 처음에 돌파를 했던 이 라인부터 첫 번째로 지금 이렇게 상승을 시켜줬던 부분, 지금 이 기준을 우리 여러분들이 잡으시면 된다라는 부분이고, 자, 바로 다음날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지금 이 부분 지지 라인까지 빠졌을 때 진입을 하셨더라면 바로 이런 수익이 가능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특정 저항선, 바로 이 돌파 매매에서 시가를 초과하는 이 돌파 거래량이 터질 때가 굉장히 좋다. 바로 이 돌파 매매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이 다날이라는 종목을 보시면 바로 이 다음 날에 캐치를 하셨어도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 자, 두 번째 관점이 어떤 거였습니까? 이 저항선에서 시가를 뛰어넘는 이 거래량이 터진다면 이때가 바로 이 돌파 매매의 관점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거래량 엄청나게 붙은 거 보이시죠? 자, 이때가 바로 돌파 매매 관점으로 들어가셨더라면 또 한 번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주식은 이 거래량, 거래 대금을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더욱이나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하시겠다라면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거의 백 퍼센트예요. 전부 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런 부분들을 실시간적으로 캐치를 하셔야만 가장 어려운 영역인 이 단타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제가 이렇게 단타 기법은 굉장히 많다. 하지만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가장 안전한, 이 보다 안전한 단타 매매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자, 스윙 안에 단타 있다 말씀을 드렸죠. 자, 이게 바로 이 장기 이평선 밑에서 급등이 한번 나온 이후에 밀리지 않는 종목이면 단타로 굉장히 안전하다. 자, 그리고 이슈 재료가 있는 종목이면 더욱이나 좋고, 자, 이런 종목들이 지지 라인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 진입하신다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지지 라인뿐만 아니라 저항선 돌파 라인에서 또 한번 거래량이 터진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 자, 주식은 제가 백 퍼센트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확률 싸움을 하셔야 되는데, 자, 지금 현 시점에 이 단타 매매 기법 중에서 이 장기 이평선 밑에서 놀다가 급등이 나왔다. 그 이후에 밀리지 않는 종목이 제 관점에서는 지금 가장 안전한 단타 매매 기법입니다. 앞으로 내가 주식으로 수익을 꾸준히 챙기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확률을 높여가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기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다 말씀드렸죠. 제가 이렇게 주식시장에서 매매를 해보면서 이런 기법들로 인해서 승률이 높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자, 이런 기법들 우리 여러분들도 공부를 조금씩 해 가시면서 당연히 이런 부분들로 하여금 이 실전에도 활용해 보시면서 앞으로의 이 성공 투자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장중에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셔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장중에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겁니까? 주식은 어떤 싸움이죠? 바로 이 대응의 싸움이죠. 가장 중요한 게 매수, 매도, 바로 이런 비중에 대한 핵심 요소가 될 텐데, 자, 바로 이런 타점적인 부분들 확실하게 잡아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인성정보라는 종목으로 결국에 제가 이런 식으로 하루에만 하더라도 삼백만 원이 넘는 수익 우리 여러분들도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을 이렇게 실전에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자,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근에 이 실시간적으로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자, 아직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텔레그램 방 입장을 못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입장을 꼭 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동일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실전 투자 매매 기법이라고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는데 지금 이천여 분이 함께하고 계시죠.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적인 부분들, 자, 이 부분에 맞는 이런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실시간적인 이슈들 체크, 그리고 보다 확실하게 이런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일명 이런 세력주들까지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죠. 자, 저는 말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 네오셈이라는 종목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십이월 십이일에 바로 이 씨엑스엘 테마가 시작되기도 전에 사천사백 원 이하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목표가 만 원 이상 충분히 가능하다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바로 이렇게 상한가를 안착을 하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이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시노펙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오천 원 이하로 말씀드리면서 목표가 팔천 원 이상, 자, 이 종목 충분히 만 원까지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다. 차트 재료 완벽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구천 원을 향해 달려가면서 팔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 중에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반도체 대장주였다라고 볼 수 있는 이 제주 반도체에 대해서 자, 만 삼천 원 이하 추천드리면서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목표가 백 퍼센트 넘는다. 삼만 원 이상 충분해 보인다. 자, 왜냐? 지금도 꽤나 올라온 자리이긴 하지만 전고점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여력 충분하다. 제이의 에코프로 같은 모습 보여줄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주 반도체 삼만 원을 넘어가면서 결국 말씀드렸던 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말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지금 이렇게 시노펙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매매 마크 찍어보면 언제로 뜨고 있죠. 자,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던 이 부분에서 제가 이렇게 매수가 들어간 모습 정확히 체크가 되실 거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엄청난 수익률을 도달 중에 있다. 자, 제주 반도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매 마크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언제로 되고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포인트에서 제가 매수가 들어갔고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결국에 말씀드렸던 수익률까지 도달 중에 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기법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 정확히 이 기법 관점에 들어왔던 종목들이 있었죠. 자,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떤 식으로 진입을 했습니까? 자, 정확히 이렇게 돌파 매매 관점에 들어오면서 매수가 들어가고 바로 이렇게 수익을 챙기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이런 종목들은 먹을 자리가 충분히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에 맞는 종목들 실시간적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면서 수익을 챙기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주식시장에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이런 공부가 필요한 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기만의 관점, 이 노하우가 생긴다면 결국 상승장이건 이런 하락장이건 꾸준한 수익이 가능한 거겠죠. 자, 이 말씀드린 텔레그램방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실전 투자 프로젝트방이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자, 제가 원하는 거 하나밖에 없다 말씀드렸죠. 바로 이 영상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시켜 드릴게요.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번으로 자, 실전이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자, 최근에 이런 텔레그램방 굉장히 많은 거 저도 알고 있는데, 자, 실질적으로 이렇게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방인지, 아니면 아무런 종목이나 이렇게 던져놓고 이 중에 한 종목 오르면 이런 부분들로 자랑을 하는 이런 방인지 우리 여러분들이 검증이 가능하시겠죠. 자, 저 또한 수많은 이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렇게까지 커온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제 이런 노하우들 그리고 이런 기법적인 부분들 빼먹으실 거 빼먹으셔서 앞으로의 이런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꼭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번으로 실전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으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 그리고 이 기법에 맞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성과 검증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당연히 정말 수익이 나는 기법인지 검증이 필요하겠죠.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체크를 해드리자면, 자, 이 박스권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지금 이 박스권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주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갭이 떠버렸죠. 자, 그럼 제가 언제 이렇게 들어갔습니까? 매매 마크를 체크해 보시면 갭 상승분을 다 반납하는 이 종가 자리에서 진입을 했는데, 자, 이렇게 박스권 돌파가 나왔을 때는 어떤 식으로 기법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지금 기준점이 달라진다. 지금 이렇게 기준 박스가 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이 부분만 깨지 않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더군다나 이렇게 이 박스권을 돌파를 했을 때 시가로 이렇게 갭이 떠버렸는데, 자, 어떻게 됩니까? 전날의 거래량을 무려 씹어먹는 두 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는데 주가 자체는 종가 기준으로 저점까지 빠져버렸다. 자, 이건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종가 베팅에서. 자, 그러면서 정확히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기준 라인을 깨지 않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을 체크해 보시면 어떻게 되죠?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로 나와 있죠? 지금 이렇게 이날도 동일하게 지속적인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시가에 갭이 떠버렸어요. 자, 헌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종가 기준으로 보합 수준까지 빠져버렸다. 헌데 이렇게 돌파가 계속되고 있을 때는 기준점을 다시 잡으셔야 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바로 이 라인이 될 텐데 지금 이 종가 기준으로 정확히 지금 이 기준선 라인까지 빠져버렸다. 자, 이럴 때도 제가 이 종가 베팅의 한 가지 기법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 뒤부터 어떻게 되면 됩니까? 종가 기준으로 이 기준 라인을 깨지 않으면 된단 말이에요. 자, 당연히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종목이 이 기법에 해당이 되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종가 기준으로 깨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줄 수밖에 없다. 자, 종가 기준으로 이 기준 라인 깨버리면 뒤도 보지 말고 그냥 손절하시면 돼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어떤 포인트냐면, 자, 모든 종목의 수익을 챙겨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생각했던 이 관점에 맞지 않는 종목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설정을 했는데 지금 이 손절 라인을 깨버린다? 과감하게 던지셔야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종목은 정확히 이 관점에 맞아 떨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 거죠. 자, 다음으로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로 되고 있습니까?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고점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지를 받는 부분을 제가 체크를 하고 진입을 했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말씀드렸습니까? 종가 기준으로 지금 이 라인을 깨지 않으면 추가적으로 들고 갈 수 있다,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스트소프트랑 마찬가지인 관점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이 날짜도 조금 위험하긴 했어요. 지금 이렇게 장중에 빠지긴 했지만 종가 기준으로 다시 한번 말아 올렸다. 그러면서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죠. 지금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왔다라는 건, 자, 이 단타 하시는 분들 중에서 심약하신 분들은 이때 손절이 나왔을 거란 말이에요. 자, 하지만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죠. 종가 기준으로 보셔야 된다. 자, 그러면서 다음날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거죠. 자, 다음으로 어보브 반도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 진입을 했습니까? 이렇게 시가에 갭이 떴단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 기준점을 어떻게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갭이 뜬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잡으시면 된다. 손절 라인도 이 라인으로 잡으시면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빠진다면 손절하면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들고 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분명히 지금 이 종목에서도 두 가지 기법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이렇게 갭을 만약에 반납을 한다라면 손절하는 관점으로도 볼 수 있고 분할 매수 법칙으로도 또 한번 진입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듯 주식은 실시간적인 대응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자, 모든 기법에 맞는 종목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에 따른 이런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부분이고, 당연히 이런 종목마다 이런 기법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실시간적으로 제가 이런 식으로 단타로도 수익을 내기도 하고 끌고 가는 종목들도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최근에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방에서 가장 빠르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아직 이 텔레그램방 입장 못하셨다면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번으로 실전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에 대해서 자, 이런 종목들은 어떤 식으로 찾아내시냐 이런 질문도 굉장히 많이 주시던데, 자, 당연히 이런 종목들 찾아내는 건 이 조건 검색식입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뭐 기준봉을 찾는 부분부터 거래대금 이 주도주 그리고 매집봉, 시세 초입 지금 이런 식으로 제가 검색식을 사용 중에 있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동일하게 설정만 하신다면 똑같이 종목이 캐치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조건 검색식이 정말 수익날 종목을 찾아주는 거냐, 이 부분도 검증이 필요할 텐데, 자, 지금 이렇게 성과 검증에 대해서 제가 사용 중인 매집봉, 시세 초입에 대해서 작년 이 십이월부터만 성과 검증을 하더라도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정확히 이렇게 종목이 캐치가 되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도 말씀드렸던 시노펙스도 제가 이 검색식에 이렇게 캐치가 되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자, 제가 단언컨대 뭐 주식시장에서 뭐 돈 좀 번다, 날고 긴다 하는 이런 트레이더들 백이면 백 모든 분들 이런 조건 검색식은 사용합니다. 자, 왜냐하면 주식시장에 이천여 가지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종목들 어떻게 일일이 다 체크를 하겠어요? 자, 말이 안 되는 부분이고 자기한테 맞는 이런 종목만 찾아줄 수 있는 이 검색식은 필수입니다. 필수. 자, 이렇게 편리한 게 있는데 왜 사용을 안 하실까요? 자, 아직도 나는 주식을 하고 있는데 이런 조건 검색식 사용 중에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떻게 설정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당연히 저는 지금 이렇게 영웅문 키움증권 기준으로 사용 중에 있는데 증권사별 세팅하시는 방법은 조금씩 다르겠죠. 자, 하지만 이 설정법은 동일합니다. 제가 이 증권사별 어떤 식으로 설정하셔야 된다, 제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피디에프 파일을 정리해 놓았는데 이 조건 검색식 나도 사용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딱 한 가지 부탁만 드릴게요. 지금 제 영상에 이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영상이 좋았다라든지, 자, 영상 내용들이 도움이 되었다, 또는 이렇게 고맙다, 뭐 감사하다 이런 말들이 있겠죠. 저도 이런 댓글들 보면서 굉장히 보람차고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되는 만큼, 자, 이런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자, 댓글 작성하셨다면 자, 동일하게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이 검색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이 조건 검색식, 이 설정법, 세팅법에 대해서 이 정리해놓은 파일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어떤 거죠? 우리 이 주식 시장에서는 당연히 백 퍼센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자, 우리는 말 그대로 이 확률 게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도박성으로 주식을 절대로 하지 마시길 바라고, 자, 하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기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제가 이런 식으로 승률을 높여왔기 때문이고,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기법들 조금씩 공부하시면서 실전에 활용도 해보시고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성공 투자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